2025년 10월 25일자 DIAT 엑셀 C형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행의 행 높이를 80으로 맞춰야겠죠. 숫자 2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버튼 행 높이 80 확인. 2행부터 15행까지 드래그, 오른쪽 버튼 행 높이 18 확인. 삽입, 도형, 기본 도형이 십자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도형에서 십자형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줄에 있죠. B에서부터 H까지 드래그 해주시고요. 도형 스타일은 테마 스타일의 보통 효과 주황 강조입니다. 그래서 여기 도형 스타일에 자세 버튼 눌러주시고요. 테마 스타일에서 보통 효과는 여기 다섯 번째 줄입니다. 주황색의 강조 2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황색 강조 2를 선택하시고요. 홈, 굴림의 30포인트 굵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굴림, 엔터, 30포인트, 없네요. 자, 30이라고 입력하시고요. 엔터, 굵게 클릭해 줍니다. 자, 오른쪽 버튼, 그 다음 크기 및 속성이죠. 크기 및 속성, 텍스트 상자, 세로 맞춤에서 정 가운데를 선택해 주시고요. 텍스트 방향은 가로 그대로 두겠습니다. 현지형 버거 판매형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현지형 버거 판매 현황. 자, 셀 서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A2부터 I15까지, A2부터 I15까지 오른쪽 버튼, 셀 서식, 테두리 탭으로 넘어가셔야겠죠. 테두리 실선이시고요. 색깔은 검정을 주고요. 윤곽선과 안쪽을 선택해 줍니다. 확인. 전체 가운데 맞춤을 하라고 했으니까 가운데 맞춤을 해줘야겠죠. A13부터 D13까지 A13 아래쪽에 하나, 둘, 셋, 네 칸, 그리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A14부터 하나, 둘, 셋, 넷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A15부터 하나, 둘, 셋, 네 칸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A2부터 I2까지, A2부터 I2까지. 채우기 색은 주황 강조 2에 60% 더 밝게, 글꼴은 굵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색 채우기 주황색에 강조 2, 60% 더 밝게 두 번째 줄이죠. 그리고 굵게 A13부터 D15까지라고 했으니까 이 아래쪽에 A15, 13부터 D15까지 똑같이 색깔을 주어줘야겠죠. 주황 강조 2, 60% 더 밝게 그리고 굵게 선택했습니다. D13부터 F12까지, D13부터 F12까지 오른쪽 버튼 셀 서식 표시형식 선택해 줘야겠죠. 숫자 천단위 구분기호 체크해 주시고요. 확인. 23부터 G15까지, 23부터 G15까지 오른쪽 버튼 셀 서식 숫자 천단위 구분기호 체크해 주시고요. 확인. G3부터 G12까지, G3부터 G12까지 오른쪽 버튼 셀 서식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을 선택해 주시고요. 네 번째 있는 샵 콤마 샵샵 0을 선택한 다음에 형식 뒤쪽에다가 개라고 입력합니다. 확인. H3부터 H12까지, H3부터 H12까지 오른쪽 버튼 셀 서식 사용자 지정 샵 2라고 적으라 했습니다. 그래서 형식을 지워버리시고요. 샵 위라고 적습니다. 확인. 조건부 서식 넘어가겠습니다. A3부터 I12라고 했죠? A3부터 I12까지. 조건부 서식은 홈에 있고요. 홈에서 조건부 서식 그리고 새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선택을 결정을 선택해 주시고요. 다음 수식을 클릭한 상태에서 단품이 15,000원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품 23,061원을 클릭하시고요. F4를 두 번 눌러줍니다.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크거나 같다고요. 15,000 1호 하나 둘 셋 라고 해줍니다. 레코드 전체 글꼴은 빨강의 굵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식을 선택하시고요. 색깔은 빨강을 선택합니다. 굵게를 선택하고요. 확인, 확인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부터 순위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위는 rank.eq 함수를 이용합니다. 자, 순위 선택 1번을 선택하시고요. 는 rank.eq 더블 클릭 fx 순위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합계를 기준으로 큰 순으로 순위를 구하겠습니다. 첫 번째 합계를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합계에 있는 G3을 선택하시고요. 두 번째 REF, REF는 G3에서부터 G12까지 F4키를 눌러주시고요. 큰 순위라고 했으니까 오더는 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드래그 해줍니다. 자, 비고는요. 두 번째 문제 비고는 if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 선택하시고요. 는 if 더블 클릭 fx 합계가 5만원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계 58,180개 G3을 선택해 주시고요. 자, 5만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크거나 같다 5 하나 둘 셋 넷 5만원 이상. 두 번째 value if true를 선택하시고요. 인기 제품. 그렇지 않으면 공백을 넣으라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클릭하시고요. 큰 따옴표 2개 공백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드래그 해줍니다. 3번 넘어가겠습니다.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라고 했는데요. 최대값은 max고요. 최소값은 min이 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시고요. 는 최대값이니까 max max라고 해주시고요. 더블 클릭 fx 단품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단품을 23,000원부터 여기 8267까지 드래그 해준 다음에 확인. 최대값을 뽑았습니다. 최대값에서 최소값의 차이를 구하라겠으니까 여기 수식 입력줄에서 빼기 min 더블 클릭 fx. 자, 최대값 단품이라겠죠. 그러니까 이 단품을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3번이 끝났습니다. 4번은 daverage 함수 이용하겠습니다. 4번 선택하시고요. 는 daverage 더블 클릭 fx. 데이터베이스는 전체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버거 이름부터 A2부터 I12까지 전체를 드래그 해주시고요. 자, daverage 함수에서는 여기 대표 재료가 최고기라는 것을 먼저 조건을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조건에 대표 재료가 쇠고기라고 선택하겠습니다. 대표 재료가 쇠고기 선택해 주시고요. 필드, 자, 필드는 세트의 평균을 구하겠으니까 필드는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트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 자, 5번. 5번은 라지 함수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5번 선택하시고요. 는 LA 더블 클릭 fx. 자, array는 요 모바일 쿠폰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모바일 쿠폰을 전체를 다 드래그 해줍니다. 두 번째라고 했으니까요. 여기 K는 숫자 1을 입력합니다. 자, 그리고 와서 확인. 자, 이렇게 해서 1번이 문제 1번이 끝났습니다. 자, 문제 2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문제 2번은 데이터를 대표 재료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겠습니다. 따라서 아래쪽에 있는 부분합을 선택해 주시고요. 전체 다 드래그 합니다. 데이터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 정렬을 선택합니다. 정렬 기준은 대표 재료를 선택해 줘야겠죠. 대표 재료. 그리고 오름차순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오름차순 확인. 자, 부분합은 두 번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합 선택하시고요. 대표 재료를 그룹화하겠으니까 여기 그룹화 항목을 대표 재료를 선택하시고요. 단품하고 세트의 최대값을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품과 세트를 선택하시고요. 합계를 없애준 다음에 합계를 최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첫 번째 부분합이 끝났겠죠? 자, 부분합은 두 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부분합을 선택하시고요. 자, 대표 재료를 그룹화하겠으니까 대표 재료를 그룹화했습니다. 모바일 쿠폰의 합계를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쿠폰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합계를 선택하시고요. 단품과 세트는 없애줍니다. 거기에 대한 합계를 구하겠으니까 사용할 함수는 다시 합계로 바꿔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여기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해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 D3부터 G20까지 여기 D3에서부터 G20까지 범위 지정해 줍니다. 자, 오른쪽 버튼 셀 서식. 표시된 숫자를 천단위 구분기호를 해주라고 했으니까 숫자 선택하시고요. 숫자에서 천단위 구분기호 체크해 줍니다. 확인.
D부터 F열을 선택해서 그룹을 설정하라고 했습니다. 자, 알파벳 D, E, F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룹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룹이 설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 2번까지 끝났습니다. 자, 문제 3번에 필터와 시나리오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필터 시트를 선택하시고요. 자, 3번 문제에서는 함수가 뭔지를 네 번째 줄에 있는 함수가 뭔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자, OR 함수를 이용하겠죠. 조건을 선택하시고요. 는 OR 더블 클릭 fx. 조건에서 대표 재료가 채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ogical 2를 선택하시고요. 대표 재료인 쇠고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는 큰 따옴표 채식이라고 입력합니다. 큰 따옴표. 자, 두 번째 단품이 25,000원 이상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선택하시고요. 단품인 23,061원 D3을 선택하시고요. 크거나 같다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25,000원 입력하겠습니다. 25,000. 그리고 확인. 버거 이름과 단품과 세트와 그리고 모바일 쿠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단의 그림처럼 버거 이름, 단품, 세트, 모바일 쿠폰이라고 있죠. 자, 첫 번째는 버거 이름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를 누릅니다. 복사를 해야겠죠. 그리고 A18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서 컨트롤 V를 누르겠습니다. 자, 단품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바로 옆에 컨트롤 V. 세트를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바로 옆에 컨트롤 V. 모바일 쿠폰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바로 옆에 컨트롤 V를 해줍니다. 자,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고급 필터를 이용해 줘야겠죠. 전체 다 드래그 하시고요. 데이터에서 고급을 선택해 줍니다. 첫 번째에 있는 목록 범위는 그대로 두시고요. 조건 범위는 여기 조건 false라고 있는 부분과 함께 범위 정해 줍니다. 다른 장소의 복사를 선택하시고요. 복사 위치는 방금 복사한 4개를 선택해 줍니다. 그래서 확인. 자, 이렇게 해서 문제 3번까지 끝났습니다. 자, 시나리오 선택하시고요. 시나리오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나리오는 시나리오 이름이 단품 1100 증가라고 되어 있죠. 자, 시나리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는 가상 분석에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가상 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를 선택하시고요. 첫 번째 시나리오 이름을 적겠습니다. 시나리오 이름은 단품.
1100 증가라고 입력해야겠죠. 자, 두 번째는 변경셀 선택하겠습니다. 변경셀은요, D5, D7, D8이죠. 그래서 D5를 선택하시고요. 콤마 D7을 선택하시고요. 콤마 D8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래서 확인. 자, 두 번째는 단품 1100에 대한 증거값을 입력해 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12,262, 4987, 29,718을 입력하겠습니다. 첫 번째 12,262 탭 4987 탭 29718 확인. 자, 시나리오는 두 번째 시나리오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단품 500 감소가 되겠죠. 자, 추가. 이름을 적겠습니다. 단품 500 감소. 두 번째 하실 때는 변경셀은 그대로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확인. 세 번째, 여기에 있는 단품 500 감소에 대한 수치값을 입력해 줘야겠죠. 자, 첫 번째 10662 탭 3387 탭 28118 그래서 확인. 자, 문제에서 다섯 번째 줄에 시나리오 요약 시트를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 결과 셀은 여기에 있는 결과 셀 G5, G7, G8이 되겠죠. 그래서 G5를 선택하시고요. 콤마 G7을 선택하시고요. 콤마 G8을 선택해 줍니다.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시나리오까지 문제를 풀었습니다. 다음 문제는 피벗 테이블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시트, 피벗 테이블 시트를 선택하시고요. 전체 다 범위 지정합니다. 그리고 삽입에서 앞에 있는 피벗 테이블 선택하시고요. 새 워크시트 그대로 두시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게 되면 아래쪽에 시트 2라고 생성이 됐을 겁니다. 시트명을 피벗 테이블 정답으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 피벗 테이블 띄어쓰기 정답 엔터. 현지 행은 여기 현지를 행으로 보내시고요. 대표 재료는 열로 보냅니다. 단품 세트 모바일 쿠폰은 합계를 구하겠습니다. 단품을 여기 시그마 값으로 보내주시고요. 자, 합계니까 손댈 필요 없겠죠. 세트를 시그마 값으로 보내시고요. 모바일 쿠폰을 시그마 값으로 보냅니다.
피벗 테이블 옵션을 이용하겠으니까 이 안쪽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피벗 테이블 옵션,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선택하시고요. 자, 빈 셀은 별이 5개입니다. 그래서 빈 셀 선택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행의 총합계를 감추게 하라고 했습니다. 위험의 필터를 선택하시고요. 행의 총합계 표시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확인. 피벗 테이블 디자인에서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상단에 있는 디자인을 선택합니다. 보고서 레이아웃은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하라겠으니까 여기 보고서 레이아웃 그리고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피벗 테이블 스타일은 중간 연한 파랑 피벗 테이블 피벗 스타일 보통 9라고 표시하겠죠. 그래서 피벗 테이블 스타일 자세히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중간이니까 가운데로 와야겠죠. 9라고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가보겠습니다. 맞네요. 선택해 주시고요. 대표 재료열은 돼지고기와 채식만 출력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표 재료를 선택해 주시고요. 모두 선택을 없애준 상태에서 돼지고기와 채식만 선택합니다. 그래서 확인. 이 부분을 하기 전에 여기에 있는 열에 있는 시그마 값 있죠. 얘를 이 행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C5에서부터 D16까지, 여기 C5에서부터 D16까지 범위 정해줍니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표시인 숫자를 이용해서 천단위 구분기호로 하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숫자 천단위 구분기호 확인. 오른쪽 맞춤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홈 오른쪽 정렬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벗 테이블 문제까지 끝났습니다. 문제 5번 차트 시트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2부터 A8까지, C2부터 D8까지죠. 그래서 A2부터 A8까지, C2부터 D8까지가 되겠습니다. A2부터 A8까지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요. C2부터 D8까지 범위 지정합니다. 삽입, 차트. 자, 특이하게 묶음 가로 막대형이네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묶음 가로 막대형을 첫 번째로 선택해 줍니다.
제목을 입력해야겠죠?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요. 현지형 버거 판매 현황이라고 입력합니다. 차트 스타일은 색 변경, 색상형의 다양한 색상표 1, 스타일 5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색 변경을 선택해 주시고요. 첫 번째에 있는 색상형 첫 번째를 선택해 줍니다. 차트 스타일에서 자세히 버튼 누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가 되겠죠. 클릭. 위치를 지정해 줘야겠죠. 흰색 부분 선택하신 다음에 A11로 가져오겠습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A11을 선택해 주시고요. 맞은편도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G24까지 범위 지정해 줍니다. 차트 영서식 글꼴 굴림의 10포인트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흰색 부분 선택하시고요. 홈 굴림을 주겠습니다. 굴림 엔터 10포인트를 주고요. 자, 테두리 실선 주황 색깔을 주황으로 주겠습니다. 주황. 너비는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2 엔터. 겹선 종류는 단순형이고 대시 종류는 파선 둥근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겹선 종류를 단순형 첫 번째 선택하시고요. 바로 아래쪽에 대시 종류를 네 번째 파선을 선택해 줍니다. 아래쪽에 둥근 모서리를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차트 제목 서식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차트 제목 선택하시고요. 궁서체를 주어야겠죠. 궁서체 엔터 20포인트. 굵게는 되어 있으니까 놔두시고요. 자, 채우기. 채우기니까 상단에 채우기에서 그림 또는 질감을 선택하시고요. 자, 질감 선택하신 다음에 양피지 세 번째 줄에 제일 끝에 양피지 선택합니다. 그림 영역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림 영역은 여기 안쪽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채우기 선택하시고요. 그라데이션 미리 설정에 밝은 그라데이션 강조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라데이션 미리 설정에서 선택하신 다음에 밝은 그라데이션 강조 3. 그러면 밝은 그라데이션 첫 번째 줄이 되겠죠. 하나, 둘, 세 번째 클릭.
종류는 선형이고 방향은 선형 왼쪽이 되겠습니다. 바로 아래쪽의 종류는 그대로 두시고요. 그 다음에 방향 선택하신 다음에 선형 왼쪽을 선택해야겠죠. 선형 왼쪽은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범례. 자, 범례는요, 여기 더하기 있는 부분이 있죠. 오른쪽 끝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더하기에서 범례, 그리고 범례에서 오른쪽을 선택해 주시고요. 데이터 레이블 추가, 단품 계열의 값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품은 파란색에 해당되겠네요. 그래서 파란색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데이터 레이블 추가, 이렇게 하게 되면 모든 문제가 풀이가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